2차 대전의 대표적인 기관단총이라고 하면 잘 맞고 잘 쏘고 간단한 구조에 안전하기까지 했던 끝내주는 독일 기술력의 결정체 mp40. 미 육군이 쓸 고화력 기관단총으로 만들었으나 당시 급부상하던 소총에 밀려 악성 재고가 된 끝에 2차 대전이 발발하고 나서야 겨우 빛을 본 불운의 시카고 타자기 톰슨 기관단총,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의 주인공이자 AKA 탭댄스 강사 영국의 스텐 기관단총이 있겠다. 강력한 화약의 폭발적인 힘을 통해 요새를 무너뜨릴 수 있는 대포의 등장은 활과 검을 단숨에 퇴물로 전락시켰다. 자연스럽게 이 강력한 무기를 보병들에게 들려준다는 발상으로 손으로 쏘는 대포, 즉 핸드 캐논이 등장했고, 탄환을 보다 안정적으로 멀리 날리기 위해 총신이 길어지다 보니 탄생한 것이 바로 머스킷이었다. 그러나 머스킷은 총 자체가 너무 길어 걸리적거렸고 소총수들이 일렬로 서서 사격전을 펼치는 이른바 신사적인 라인 배틀의 시대는 1차 대전을 통해 완전히 종말을 맞이했다. 이른바 야만의 시대로 접어든 것이다. 참호 간 사격에는 소총이 쓸만해도 상대 참호를 점령하기 위해서는 결국 돌진해야 했으며, 공격자가 방어자의 참호에 도달한 순간 당연히 근접전과 난투가 벌어졌다. 그러나 여전히 무게를 실어 힘껏 휘둘러야 하는 개머리판보다 방아쇠만 당기면 눈앞의 적이 쓰러지는 총이 더 쓸만했고, 그래서 초창기 참호전에서 권총은 매우 유용했다. 하지만 권총은 크기가 작은 대신 많은 탄환을 한 번에 장전할 수 없었고 자동사격이 불가능해 순간적인 대응도 어려웠다. 이를 자동사격이 가능하도록 만든 것이 바로 기관권총이라는 개념이겠으나 그 반동을 권총이 감당하는 건 요즘도 힘들다. 당시로서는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는 결국 대형화된 자동권총이나 다름없는 기관단총이었던 것이다. 하지만 2차 대전 직전까지만 해도 영국군의 머릿속엔 기관단총은 사거리가 짧고 파워도 약해 명중률도 떨어지니 그냥 기습해서 총알이나 뿌리고 튀는 비겁자들의 무기였다. 그러나 2차 대전이 시작되면서 독일군의 MP40과 맞닥뜨리게 되니 그들의 인식과는 다르게 보병과의 싸움에서 시가전 등의 근접전이 자주 일어난 데다 이 경우 단발식 소총은 화력면에서 기관단총에게 밀렸던 것이다. 그래서 영국은 급히 미국에서 톰슨 기관단총을 주문하여 이에 대처했다. 그러나 영국군에게 더욱 치명적인 타격을 입힌 사건이 일어났으니 독일의 프랑스 침공 작전이 너무나 성공적이어서 서부전선이 그야말로 풍지박산이 나버렸던 것. 영국군이 주력인 대륙 원정군은 당시 영국 본토에서 무장할 수 있는 무기란 무기를 싹 다 긁어서 파견되었는데 전황이 얼마나 심각하게 전개되었냐면 독일군이 파죽지세로 프랑스 영토를 통과하면서도 무력하게 후퇴하기만 하는 적들의 모습에 이것이 함정이 아닌가 하고 진격을 중단했을 정도였다.
독일군의 진격이 중단된 이 짧은 기회를 통해 영국군은 군인들만이라도 살려 다음 기회를 노려야 했고, 사람을 실을 수송선도 부족한 시점에 무기까지 챙기는 건 당연히 불가능했다. 그래서 그나마 있던 소총들도 대부분 두고 오는 굴욕을 맛보게 되었다. 놔두고 온 무기들 중에서는 심지어 미국에서 구입한 톰슨 기관단총도 포함되어 있었다. 결국 병력은 본토로 어떻게든 철수할 수 있었지만 당장 독일이 영국에 보병을 상륙시킬 경우에 대비하여 군인들에게 무장시킬 만한 무기가 없었다. 게다가 독일군의 폭격이 덤으로 얹혀지면서 소총 생산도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했고, 당시 독일의 mp28을 카피한 란체스터 기관단총이 있었지만 그들 입장에서는 이것조차도 당장 필요한 물량을 맞추기엔 비쌌다. 이 총체적 난국을 보다 못한 전쟁성이 새로운 기관단총을 엔필드 조병창에 의뢰하였는데, 독일의 mp40 구조를 참고하여 최대한 간단한 구조에 대량 생산에 용이한 기관단총이란 테마로 만들어낸 물건이 스텐 마크 1이었지만 만들고 보니 이것도 비쌌다. 평소라면 그럭저럭 사용할 수 있었겠지만 거의 무장해제된 거나 다름없는 영국 본토의 수십만 병사들에게 쥐어줄 수 없었던 것. 그래서 다듬는데 손이 많이 가는 목재 부품도 전부 철 부품으로 대체하고 그야말로 총알을 발사하는데 꼭 필요한 부품만 남기고 모두 생략했는데, 이 총이 바로 최강의 생산성을 가진 스텐 마크2였다. 분명 스텐 마크2는 그들이 원했던 극강의 생산성을 갖추고 나온 물건이었다. 기본 부품이 쇠파이프와 공업용 스프링이었을 정도였고, 이 정도 부품으로 정말 기관단총으로서의 기능이 가능한가 싶을 정도로 단순무식한 구조로 만들었다. 스텐 마크2는 1분에 3정이 뽑혀 나오는 경이로운 생산 속도를 지닌 초저가 보급형 기관단총이었다. 당시 스텐 마크2의 가격이 얼마나 저렴했냐면 톰슨 기관단총이 225달러, 현재 물가로는 거의 3000달러에 달했으며 독일의 MP40마저도 정당 120달러였는데 스텐 마크2는 겨우 8달러였다. 톰슨 한 정을 살 돈으로 스텐은 30정을 구매할 수 있었던 것. 그나마도 나중에는 고의로 부품 관리 기준까지 낮춰가면서 한 정당 2달러라는 충격과 공포의 가격까지 완성해낸다. 물론 싼 게 비지떡이라는 옛 조상님들의 말씀은 하나도 틀리지 않아서 스텐 마크2는 악평을 이중상중으로 퍼먹는 성능을 자랑하게 되었는데, 우선 모든 부분이 철로 이루어져 있어서 올바른 자세로 쥐고 쐈다간 손에 화상을 입었고, 덕분에 옆에 꽂은 탄창을 잡고 쏘는 독특한 자세가 만들어지게 되었다. 이 사격 자세가 은근히 괜찮았던 것이 애초에 총알을 흩뿌리는 무기로 사용되었던지라 근접전에서 어떻게든 반동만 제어하면 그만이었다. 정상적으로 잡으면 팔을 들어 정확히 조준하는 게 힘들다 보니 대충 배꼽 근처까지 내려 눈대중으로 지향 사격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했고, 당연히 이러면 아군과 같이 행동할 때 오인 사격의 위험이 존재하는 것도 사실이었다.
결국 이를 보다 못한 군 상부에서 탄창 잡기를 금지함과 동시에 수직 손잡이를 부착한 간이 개량품을 지어줬지만 옆으로 툭 튀어나온 탄창 때문에 뭘 어떻게 잡아도 불편해서 결국 일선의 병사들은 여전히 탄창을 잡고 쏴댔다. 또한 오픈 볼트 방식의 특성상 약실이 항상 열려있어 그 속으로 이물질이 들어가기 쉬웠으며 하필이면 사용하는 탄창이 double column single feeding, 그러니까 탄창 안에서는 총알이 2열로 정렬되어 있다가 탄창 끝에 와서야 한 발로 물려지는 타입이었는데 이게 오픈 볼트의 특징인 잘 끼는 이물질 때문에 안에서 총알들이 자기가 먼저 나가겠다고 설쳐대다가 끼어서 제대로 발사가 되지 않는 일이 빈번했다. 스텐 MK2로 무장한 영국군이 눈앞에 독일군을 발견하고 기세 좋게 갈겨도 만약 총알이 걸려서 총이 안 나가는 일이 발생하면 그냥 이 쇳덩어리를 던지는 게 나을 지경이었다. 심지어 싸게 대량으로 만들기 위해 기준을 낮게 잡다 보니 부품의 질도 들쑥날쑥했고 노리쇠 고정장치가 닳아버리거나 문제가 있으면 사소한 충격만으로도 노리쇠가 전진하여 탄창 안의 총알이 지멋대로 발사될 수 있었다. 그 간단한 구조상 일단 발사를 시작하면 탄창 안을 싸그리 비워버리기 전까지는 절대 멈추지 않았으며 자동사격의 반동으로 총이 지멋대로 회전하며 사방으로 총알을 내뱉는데 이것이 바로 지옥의 탭댄스였다. 제대로 된 안정장치가 있었다면 괜찮았겠지만 당연히 그런 건 없었다. 왜냐? 부품 추가는 곧 돈이거든. 이런 싸구려 무기를 들고 전투에 나가야 했던 영국군은 애증을 담아 이 무기를 구린내 총 혹은 대참호용 투척병기 등으로 불렀다. 왜 총인데 투척병기로 불리냐면 그 최악의 안정성 때문에 차라리 적참호에 던지면 알아서 지멋대로 격발되어 쑥대밭을 만들지 않을까 하는 우스갯소리로 붙은 별명이었다. 이렇듯 스텐은 성능상의 문제로 욕을 많이 먹긴 했지만 원래 개발 목적이었던 빠른 재무장을 가능케 한 물건이었는데 부품들은 숫자가 적고 단순해서 설계도만 있으면 그냥 동네 철공소 수준의 공작 설비로도 뚝딱 만들 수 있을 정도였고 어찌 보면 생산력 부분에서 전설로 남은 소련의 T-34 전차와 비슷했다. T-34 전차도 저품질 대량 생산의 목적으로 탄생한 전차였고 말 그대로 어떻게든 굴러가고 포만 쏠 수 있으면 오케이라서 최악의 승무원 거주성과 떨어지는 명중률에도 불구하고 독일의 우수한 전차들을 상대로 제목을 해냈다. 스텐 역시 앞서 열거한 수많은 문제가 있지만 어쨌든 발사된 총알을 맞은 인간은 무사하지 못할 터였다. 물론 독일군은 애초에 MP40처럼 성능 좋은 기관단총을 사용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 총 같지도 않은 쇠파이프를 비웃어댔다. 하지만 정작 지들이 전쟁 후반으로 갈수록 전황이 불리해지자 자국민들에게 어떻게든 총을 들러줘 총알받이로 쓰기 위해 스텐을 베낀 저질의 포츠담 장비나 MP3008을 만든 걸 보면 스텐은 궁지에 몰려 만든 무기치고는 제 역할을 다한 셈이었다. 이 똥총을 얼마나 우려먹었냐면 대충 땜빵으로 쓰다가 버린 게 아니라 특수부대용 소음기 모델까지 만들어줬을 정도였다.
그런데 참으로 기묘하게도 이 전설적인 무기인 스텐을 만든 엔필드 조병창은 40년 후 또 하나의 전설로 남을 물건을 만들어내었는데, 바로 아준 전차와 함께 무기 역사상 최악의 실패작 중 하나로 등극한 제식 소총 SA80이라고 하니 이쯤 되면 무기의 스펙에서 가장 중요한 건 성능이 아닌 적절한 물량과 타이밍인가 싶다.